안녕하세요. 책을 읽어 건강을 책읽업하는 책읽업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책은 고혈압 치료, 나는 혈압약을 믿지 않는다입니다. 우리가 고혈압이라는 거는 많이 들어보잖아요. 근데 저는 이 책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란 게 이 혈압약이 어떤 원리로 작용을 하고 또 어떤 부작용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몰랐어요. 그 사람들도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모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책을 보면서는 야, 정말 이거 혈압약을 우리가 이거 모르고 먹으면 정말 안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고혈압이라는 거는 생각을 해보면 그 혈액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정상적인 압력으로 혈액이 흐르지가 않다 보니 그걸 일시적으로 더 높은 압력으로 혈액을 보내는 것들이 지속되다 보면 생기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속될 때는 문제가 되지만 사실 일시적으로 혈압이 높아지는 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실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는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 우리 달리기를 해도 혈압이 높아지기도 하고요. 몸에 막 힘을 줘도 혈압이 높아지기도 하고요. 스트레스 받아도 혈압이 높아지기도 하고 잠을 안 자도 혈압이 높아지기도 해요. 그래서 혈압이 그냥 일시적으로 높아진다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거는 사실 왜 그런지 그 원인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 혈압이라는 게 재밌는 게 한 가지 원인으로 설명이 안 돼요. 고혈압을 이것 때문에 고혈압이 걸렸어, 이것 때문에 고혈압이야 라고 설명이 안 돼요. 왜냐면은 고혈압이 걸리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하고 복합적이에요. 그래서 고혈압은 어떻게 보면은 생활습관, 식습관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사실은 근데 유전으로 고혈압이 이어진다는 증거는 전혀 없고요. 사실은 의학에서 얘기하기로는, 의학에서 밝혀지기로는 어떻게 보면은 고혈압이 될 만한 식습관, 생활 환경이 이어지다 보니까 자녀들이 고혈압이 걸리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식사 습관도 여러 가지 있던 안 좋아지는 어떤 습관들, 우리가 안 좋은 음식들, 피가 탁해지는 것들, 또 당분들, 어떤 짠 음식 이런 거 많이, 많이 먹다 보면은 혈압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또 이게 적당량의 운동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몸의 순환이 좋아가지고 이 몸이 흐름이 좋으면 또 혈압이 좋아지게 되는데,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어떤 적당량의 운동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데 일단 고혈압에 정말 안 좋은 거는 흡연이에요. 흡연. 흡연은 어떻게 해도 안 좋아요. 그냥 흡연은 그 니코틴이라는 게 몸에 있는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바로 혈압을 높여버려요. 그래서 진짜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담배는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자주 하지만 음주를 아주 적은 양을 천천히 마시는 건 괜찮다고요. 근데 폭음하시는 거 있죠. 폭음하시는 거. 그거는 혈압을 일시적으로 확 높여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혈압하고 또 상관계수가 굉장히 높은 게 체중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래 이런 체중을 갖다가 일시적으로 체중이 높아진 분들은 혈압이 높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근데 그 혈압약이 어떻게 작용을 하게 되냐면 대표적으로 혈압약으로 많이 쓰이는 게 칼슘 길항제라는 것과 이뇨제라는 건데요. 이거는 어떤 작용이냐면 칼슘 길항제는 이 칼슘을 몸에 흡수되는 걸 막아가지고 혈압이 높여지는 걸 막는 거예요. 이 칼슘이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혈압을 조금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거 자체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뇨제는 좀 무서운데요. 이 혈액량을 배출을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혈액량 자체를 줄여가지고 심장이 굳이 많은 일을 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건데 이 두 가지 칼슘 길항제나 이뇨제가 둘 다 가격이 가장 싸고 효과가 가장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고혈압약이에요. 그래서 시중에서 우리가 먹게 되는 대부분의 혈압약에는 이 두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인위적으로 혈압을 떨어뜨리다 보니까 이 심장이 원래 해야 되는 작용이 있고 우리 몸이 운동을 해야 건강해지듯이 심장도 매일 운동을 해야 건강해지는데 운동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근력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심장의 근력이 약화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이뇨제 같은 경우에 문제가 뭐냐면 혈액은 혈액 안에 영양분도 운반하지만 산소를 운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산소를 이 몸에 있는 각각의 장기로 다 보내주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산소가 가장 중요한 장기가 뇌예요, 뇌. 그렇기 때문에 이 혈액량이 줄어버리면 뇌로 가는 산소의 양 자체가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났을 때 나이가 들어서 치매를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로 결국에는 이런 여러 가지 혈압약들은 결과적으로 심장에 있는 근력을 약화시키고 몸에 여러 가지 장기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혈압약을 드시고 계시다 그러면 점차적으로 그걸 줄여서 몸의 혈압을 다른 방법으로 정상적으로 만드셔야 정말 건강한 삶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혈압을 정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약에 의존하는 거는 결국엔 근본 원인을 치유할 수는 없고요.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연 치유력을 높여야 되는데 이거는 결과적으로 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해야만 이 근본 원인이 치유가 됩니다. 근데 여기 써있지만 술도 적당량을 드셔야 되고요. 정말 수면 너무 중요합니다. 수면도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7시간 이상을 권장하고 있고요. 7시간 이상을 충분히 주무셔야 되고, 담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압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정말 역효과를 일으키기 때문에 담배는 끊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음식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 살아있는 음식을, 생명이 있는 음식을 먹으라는 건 뭐냐면 이 음식은 그냥 단순히 영양분이 아니라 그 안에 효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효소가 이 몸에 있는 흡수를 도와주고 여러 가지 소화를 도와주면서 결과적으로 몸의 순환을 좋게 하는데, 우리가 가공식품이나 우리가 좋아하는 막 단 음식, 짠 음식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다 혈액에 어떤 노폐물을 만들어내게 되고 혈액의 순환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생명이 살아있는 신선한 음식들, 채소와 과일 위주의 식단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말 어떻게 보면 혈액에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도 생각하는데 충분한 물을 섭취를 하셔야 돼요. 정말 우리가 혈압을 관리한다는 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관리한다는 거고요. 지금 만약에 혈압약을 드시고 계시다면은 다른 습관들을 좀 개선을 하셔가지고 혈압약을 점점 줄이셔야 진짜 건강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 혈압약이 가지고 있는 어떤 원리, 거기서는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다양한 주제들, 정말 건강에 도움될 만한 주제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책으로 건강을 책읽업하는 책읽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